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회 전국 어울림 생활체육 대축전 대회.
오늘 대회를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또 며칠 있으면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도 넉넉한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훌륭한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우리 인천을 찾아주신 우리 선수들과 관계자 여러분 특별히 환영합니다. 문화의 공정하고 차별 없는 접근의 바탕 위에서 장애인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지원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3위 선수대표 임진주.
습니다. 수고해주신 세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분은 무대 아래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파이팅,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